형 왜 이렇게 억울하게 생겼지 오늘? 형 오늘 왜 이렇게 억울하게 생겼어요?
태야 그건 눌려서 눈이 약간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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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표정이 더 웃겨.
아 귀여워. 진짜 귀여워. 아 너, 너 진짜 어릴 것 같아.
아니,
아, 너무 좋다.
우선
울지 마.
아,
울지 마.
아 얘가 좀 싸나워 보여야 되네. 우선 어
개미할 게 아니에요?
우리가 이제 큐티 앨범을 하면서 굉장히 여러분들이 많은 사랑을 주셔서 저희 멤버들 전부 다 너무나도 감사하다라는 얘기들 드리고 싶었는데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.
이렇게 좋은 아웃핏 콜콜이.
형 사랑니 빼고 왔어요?
어 저는 그럼 바로 뽑도록 하겠습니다. 보라 색깔 뽑을게요.
꽃잎.
어. 갈게요.
하나, 둘, 셋.
어.
뭐죠? 뭐, 뭐 하시는 거예요?
아 좋았는데 좋았는데?
아, 자, 자, 자. 자, 마지막.